여러분은 픽업트럭 타보신 적 있으신가요? 비포장도로 같이 길이 험한 곳에 잘 사용되는 픽업트럭은 미국 등 외국에서만 많이 보일 법하지만 우리나라에서도 전기차만큼이나 이제는 자연스럽게 주변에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요즘은 타스만 픽업트럭이 대세 중에 대세죠. 픽업트럭에 로망을 가지신 분, 생활에 따라서 필요하신 분들이 타고 다니면서 유행에 발맞춰서 타스만을 위한 튜닝도 여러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타스만에 탑승하시는 분들에게 너무나 도움이 될 킹스텝 엘이디 전동 사이드 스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순정 사이드 스텝을 탈거한 후에 교환하게 된 차량입니다. 타스만, 기아 최초의 픽업트럭 차량이죠. 차체가 높아서 아이나 어르신, 키가 작은 분들에게 탑승이 다소 불편할 수가 있는데요. 전동 사이드 스텝은 이십 센티미터 이상 낮아진 위치에 발판이 자동으로 생성이 돼서 그 어떤 상황에서도 편리한 승하차를 돕습니다. 사이드 스텝이 접혀진 모습과 사이드 스텝이 펼쳐진 모습, 전동이라 평소에는 들어가 있어서 순정 그대로의 외관이 적용되어 있어서 디자인을 전혀 해치지 않습니다. 도어를 열면 엘이디 라이트와 함께 사이드 스텝이 펼쳐지는데요. 전동식이기 때문에 발판의 폭이 매우 넓고 넓은 발판으로 아주 편하게 밟을 수 있습니다. 발이 크신 분들도 안정감 있게 계단처럼 발을 디딜 수가 있어서 더욱 편리하고 안전하게 승하차가 가능해집니다. 주차 후에는 사이드 스텝이 완벽하게 수납이 되면서 주차 후에 공간 활용도를 높여주죠. 이게 전동 사이드 스텝의 가장 큰 장점인데요. 원하는 사이드 스텝 차체를 고정시킬 수도 있습니다. 펼친 상태에서도 접힌 상태에서도 고정이 가능하니까 상황에 따라서 설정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픽업트럭의 본질은 견고함이지만 탑승의 편의성은 필수 요소기도 합니다. 특히 어두운 공간에서 주차를 하게 되면 높은 차고로 인해서 추락 위험도 발생을 하는데요. 이 킹스텝 엘이디 라이트로 발밑을 환하게 확인하고 계단처럼 안전하게 하차를 할 수 있어서 안전성도 완벽하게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저희 스카이멀티는 픽업트럭뿐만이 아니라 칸 차량 등등 다양한 튜닝을 다루고 있는데요. 이전에 올려놨던 영상들을 참고하시면서 어, 이 튜닝 나한테 딱인데 하시는 튜닝들을 발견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이상 스카이멀티였습니다.
The night away, don't you hold back. No, no. Feel the spirit rise under lights that crack. Pop, pop. Sky Multi's the spot. Ain't no groove we lack.